안녕하십니까. 그 중국의 십일 세기 작가 김성탄은 그 불력해제 삼십삼 칙, 서른세 가지 참 우리 기분을 통쾌하게 하는 것. 제가 지금 기억나는 것은 여름에 대단히 더울 때에 한 줄기 소나기가 확 뿌려가지고 뭐 귀찮게 하는 파리도 날아가고, 그 다음 또 친한 친구가 왔는데 자기 부인이 그 금비년을 빼가지고 술 받아주겠다. 이 정말 통쾌하지 않은가. 그래서 이무당 씨도 이걸 흉내내 가지고, 어, 우리를 뭐 통쾌하게 하는 것, 기쁘게 하는 것 서른세 가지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고등학교 그 전에 졸업하신 분들은 그 안톤 슈낙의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 아주 명수필이죠. 김진서 선생님이 옮겼습니다. 그래서 그 문장, 아, 처음에는 아마, 아, 울고 있는 아이의 모습은 우리를 슬프게 한다. 그리고 정원의 한 모퉁이에서 발견된 작은 새의 시체 위에 초가을의 따사로운 햇빛이 떨어졌을 때 대체로 가을은 우리를 슬프게 한다. 이런 문장들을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아, 지금 교과서에 빠졌습니다만은 인터넷에 검색하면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이라는 명문장이 나옵니다. 그 다음, 그런데 요즘 우리를 참 걱정스럽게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제일 그 첫 번째가 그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을 감싸고 도는 박근혜 대통령의 태도입니다. 어지간한 사람이면은 지금 그 정도 되면은 본인 스스로 사표를 제출해야 되리라고 생각되는데 전혀 그런 기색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제 저녁에 친구하고 이렇게 저녁을 먹으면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그 친구는 오일육 장학금 받고 또 박정희 대통령 존경하고 한때는 박근혜 대통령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아, 그 친구 입에서 박 대통령 하야 운동해야 되겠다. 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들 그 국민들을 정말 걱정스럽게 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정치인들이 우리 국민들 걱정해야 되지 우리가 정치인들 걱정하게 생겼으니까 이 정말 걱정스러운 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이제 김정주 넥슨 회장, 진경준 검사장, 그리고 우병우 이 아리숭한 삼각관계, 이게 정말 이 검찰이 들어가지고 속 시원하게 풀어줘야 하는데 이것도 정말 풀릴지 걱정스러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일찍 그 돌아가신 유달영 박사가 그 인재론을 이야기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정도 명문대학교를 나오고 그 다음 공부는 좀 못하는 사람에도 괜찮다. 경상도 말로 이제 농띠죠. 그래서 인간관계에 좋고 의리 있고 사람 중심으로 모든 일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정말 인재다. 사실 우리나라의 발전을 이끌고 있는 분들 대개다가 명문고등학교, 명문대학교 출신입니다. 그 중에 몇몇 참 나쁜 사람들, 이 나라 말아먹는 일에도 또 앞장서고 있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그런 그 엄청난 나쁜 일을 도모하지 않습니다. 머리가 좋다고 생각되는 사람, 명문 대학이나 명문 중고등학교 나온 사람들이 이런 짓을 잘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김영란법에 국회의원 이거 넣자 말자 아직 뭐 결정되지 않았습니다만 왜 국회의원 빠져야 됩니까? 한때 비아냥거리는 소리로 우리나라에 삼부가 있는데 제일 첫째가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는 행정부, 정부가 있고, 그 다음에는 언론, 그 다음에는 재벌. 우리나라에 이 삼부밖에 없다. 이 삼부가 나라 다 이끌어간다. 한때 참 그랬던 적도 있었죠. 근데 지금은 이 입법부인 국회가 너무 비대해졌습니다. 무소불위라면 좀 말이 어폐가 있습니다만 정말 그들 마음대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방에 오면은 그 지방 국회의원이 최대 권력자 행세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요즘 그 뭐 부정청탁하는데 그분들 전화 한 통화로 청탁하면 어지간한 문제 해결됩니다. 뭐 뇌물 안 줘도 이 뭐 청탁 쉽게 잘 들어가니까 김영란법에서 뺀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제 생각에는 이것도 국회의원도 포함시켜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 성주에 내려온 그 박지원 대표 사드 배치에 대해 가지고 끝까지 반대하겠다. 이 도대체가 지금 현재 우리는 아직까지도 전시 상태입니다. 적과 대치하고 있는 마당에 국가 안보를 위해서 이 무기 이거 배치하겠다는데 이거 끝까지 반대한다면 어떻게 하자는 건지 정말 제 생각에는 한심스럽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한술 더 떠서 또 안철수 대표는 이 사드 배치 국민투표에 부지하는 겁니다. 국민투표가 어디 뭐 알라 이름입니까? 그거 아니죠. 국민투표는 절대 그런 사안에 대해서 뭐 붙이라고 국민투표 제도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다.
날씨 더운데 참 더 더운 이야기에서 여러분들 더위를 더 느끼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정말 그 나라 일이 걱정됩니다. 이 나라 굴러가는 것이 정말 신기할 정도입니다. 그래도 그 각 장소에서 각 곳에서 자기 위치를 지키고 자기 업무를 정말 충실하게 묵묵히 수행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이 나라가 돌아갑니다. 여간해서 제가 김천을 벗어나는 그런 사안에 대해서는 되도록이면 세상 보기에서 다루지 않으려고 했는데 정말 그 속이 좀 부글부글 끓어오릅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뭐 때문에 우병우 수석 계속 안고 가려는지 이거 무슨 말씀이라도 한번 해줘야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드 반대하는 사람들 정말 이거 사드 반대만 해가 어찌하는 건지 대안 한번 제시해주고, 그 다음 검찰은 이번에 정말 검찰 노릇 똑똑하게 한번 해줬으면 속이 시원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